혹시 공부하다가 개발하다가 슬럼프 왔을 때 어떻게 극복하셨는지 여쭤봐도 될까요? 슬럼프가 무슨 슬럼프예요? 아무것도 하기 싫어서 노는 슬럼프인가? 아니면 해도 실력이 안 느는 슬럼프인가? 요건데 저는 이게 아닐까요? 이거? 지금 이걸 얘기하신 것 같은데 앞에 아무것도 하기 싫어서 놀고 있는? 그러면서 놀면서 아 내가 한심하다. 요, 요 패턴? 이 뺑뺑이인가요? 아니면 진짜 나는 열심히 해도 실력이 안 느는 건가요? 프로 게이머처럼 운동선수? 종류에 따라 틀린데, 근데 이런 경우는 사실 잘 없죠, 개발자는. 이것도 뭐 이거를 알려면 프로게이머는 슬럼프이다 라고 느끼는 게 내가 열심히 해도 경기 나가면 지고 뭐 이런 건데, 사실 뭐 프로그래머는 그런 슬럼프가 없잖아요. 뭐 그냥 뭐 어떤 결과물을 어쨌든 다섯 시간 걸릴 게 열 시간 걸려서 만들던 어쨌든 하여튼 만들어지면 뭐 슬럼프인지 뭔지 모르니까. 근데 요, 요런 슬럼프라면 중요한 게 있다고 봐요. 감정과 내가 할 일을 분리하는 것. 이게 되게 중요해요. 그러니까 사람은요, 감정이 없지 않아요. 감정이 중요해요. 그래서 옳은 소리를 해도 감정을 건드리면 사람은 안 들어요. 그러니까 이 요소를 인정해야 된다라는 거죠, 사람이. 그래서 슬럼프가 오고 이러면 감정적으로 아무것도 하기 싫어지고 이럴 때가 있어요. 그러면은 안 하는 게 답이냐 라고 봤을 때 이상적인 것은 그래도 하는 것, 그냥 그 자리를 지키는 것, 이게 진짜 저는 중요하다라고 봐요. 근데 이게 뭐가 중요하냐면 실질적으로 이 사람이 슬럼프인지 아닌지는 잘 몰라요, 주변 사람은. 그 예가 뭐냐면 제가 토요일날 매번 네, 일 년 정도 방송을 했잖아요. 오늘 같은 날은 뭐 방송하기 싫다, 아 진짜 힘들다, 이런 날에도 방송을 켜서 하고 그러거든요. 근데 주변 사람들에게 남는 건 뭐냐면, 아 이 사람은 그냥 이러잖아요. 막, 아, 오늘은 방송하는 오제이님이 좀 상태가 안 좋은 것 같네, 좀 뭔가 피곤한 것 같네 라고 하지만, 그래도 더 기억에 남는 건 뭐냐면 이 사람은 항상 토요일날 오후 아홉 시에 웬만하면은 특별한 일 없어요, 항상 방송을 하던 사람이야 라는 걸로 인식이 남는 게 훨씬 중요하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내가 뭔가 완벽하게 이, 이곳에서 내가 진짜 백 퍼센트 잘 대답하고 하나도 안 틀리고 진짜 훌륭하게 막 대답하는 그런 훌륭한 사람인 것, 그래야만 방송을 하는 게 아니라 그냥 그 자리에 있으면서 그냥 그 시간이 되면 거기에 있는 거죠. 그게 더 저는 중요하다고 봐요. 그래서 그 위에 감정과 내가 해야 될 일을 분리하다 한다라는 개념이 그거예요. 제가 이게 되게 안, 안 되는 사람이었어요. 지금도 좀 이런 데 잘 넘어지는데, 감정적으로 너무 하기 싫어 힘들어 하면 뭐 학교를 안 간다던가 아니면 뭐 회사를 그냥 빼먹는다던가 뭐 이런 식의 행동을, 어린아이와 같은 행동인데 이런 게 있어요. 근데 그걸 분리하고 그 자리에 계속 있는 거를 연습을 하고 지금 좀 많이 나아졌는데, 또 그게 중요한 것 같다 라는 게 제 생각인 거예요. 그래서 이제 버티고 항상 그 자리에 있는 거. 그러다 보면 또 내가 어느새 슬럼프인지도 모르고 넘어가게 되더라 라는 거고. 근데 이렇게 자리에 그대로 이제 서 있게 되는데 방해되는 요소가 요, 요 요소예요. 내가 한심하다라고 느껴지면서 나를 비하하는 거죠. 비하하면서 나는 그럴 자격이 없어, 나 같은 놈이. 요러면은 이제 늪에 빠져버려요. 그래서 중요한 게 뭐냐면, 아무리 내가 슬럼프고 그지 같고 내가 한심해 보여도 뻔뻔해라. 그리고 의외로 주변 사람은 모른다. 어, 내가 어떤 상태인지 관심도 없는 경우가 많다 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런 슬럼프라면, 예, 그거를 생각하시고 그냥 그 자리에 계속 이제 있는 거, 잘하던 못하던 그게 중요한 것 같다 라는 게 제 생각이에요. 그리고 뭐, 뭐 쉼도 중요하다. 그러니까 이게 중요한 것 같아요. 일할 때는 뭐 내가 육 일을 일하기로 했으면 하루 쉬는 날이면 아무리 머리 아픈 일과 급한 일이 있어도 그냥 쉬는 것을 일처럼 무조건 쉬는 것. 이래야 사람이 계속 뭔가를 할 수 있게 되더라고요. 근데 저도 이거 되게 못해요. 어떤 이런 것도 중요한 것 같더라 라는 게 제 개인적인 생각입니다. 그래서 슬럼프가 왔을 때 어떻게 극복했냐 라고 하시면은 그냥 그거예요. 그냥 그 자리에 그냥 지키고 서 있는 거. 그리고 쉴 때 되면 쉬고. 저는 그냥 그렇게 했습니다.